어, 지난 말씀에 이어서 오늘은 십계명 두 번째 말씀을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를 위하여 새긴 <coughs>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나오고, 이어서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것으로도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나옵니다. 즉 지구상에 있는 어떤 것으로도 어떤 모양이라도 그 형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죠. 근데 사 절에 나오는 이 구절이 좀 논쟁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떤 것이 논쟁이 되냐면 이 형상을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만든 형상이냐, 아니면 이방 사람들이 믿는 이방 우상들을 위해서 그들을 예배하기 위해서 만든 우상인가 형상인가 하는 거예요. 원어를 보면 이 형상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페셀에 사용됐거든요. 이 페셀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무나 돌, 금속 등을 깎거나 조형해서 만든 신적 형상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단어만 놓고 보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만든 형상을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clears throat> 신들을 만드는 우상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구약학자 중에 마틴 노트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삼 절 말씀에 이미 사 절 말씀 앞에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형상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만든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모세가 성막 건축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게 되어 그때 이스라엘 백성과 아론이 어떻게 하죠? 금송아지를 만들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며 절하며 엎드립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형상을 자기에게 익숙한 금송아지로 만든 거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말한 거예요. 요것 때문에 결국 이들이 혼쭐이 났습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왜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셨을까? 그 첫 번째 이유는 형상을 만드는 순간 하나님은 사라지고 형상만 남게 돼요. 그러면 경외하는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대상, 즉 우상이 되어버리기 때문이에요. 우상이란 몇 번 설명드린 것처럼 나보다 인간보다 뛰어난 능력이 있어서 인간이 원하는 것을 들어줄 수 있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우상이에요. 그래서 내가 우상을 위해서 무엇인가 하면, 즉 시간을 들이거나 정성을 들이거나 돈을 들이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줄 수 있는 것이 우상이라는 거죠. 즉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어버리면 결국 경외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이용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예요. 필요할 때만 찾고 필요하지 않으면 찾지 않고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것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두 번째 계명으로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근데 오늘날에도 이런 형상이 존재하고 있어요. 뭐 십자가 아니면 성경책, 교회 건물, 예배 이런 것들이 하나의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 것이 될 수 있어요. 형상화하는 거죠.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기침 후유증이 계속 있어서. 예전에는 교회 앞에 중앙 가운데 십자가가 무조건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도 그런데. 근데 이 십자가가 조금씩 사라질 때가 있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프로젝트 때문이죠. 프로젝트가 들어오게 되면서 대형 스크린이 들어오는데 그 가장 좋은 자리가 가운데예요. 근데 가운데 큰 십자가 있었던 거죠. 근데 스크린 설치해야 되면 십자가를 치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마찰음이 생겼습니다. 교회 안에 두 부류가 생겼어요. 한 부류는 십자가를 어떻게 치울 수 있어? 십자가 없으면 교회가 아니야. 그래서 십자가를 절대 치울 수 없어. 그래서 스크린 설치하고 그 위에 조그만하게 십자가를 다는 교회가 있었고, 그 교회 안에서 십자가를 우상으로 만들지 마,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마. 십자가는 그냥 십자가일 뿐이야. 십자가 없다고 교회가 아닐 수 있는 게 아니야. 교회는 하나님, 예수님을 머리로 한 그 공동체 되는 공동체가 교회지 십자가가 없다고 교회가 아닌 것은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과감하게 십자가를 치운 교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날에는 십자가를 치우고 스크린으로 하는 교회도 많이 생겼어요. 근데 과거에 왜 이렇게 십자가를 치우는 것을 어려워했냐면 십자가를 통해서 무언가 안정을 얻으려고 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를 하나의 형상으로 만든 거죠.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그러니까 집에다 걸어놓으면 가정이 평안이 찾아올 것 같고, 내가 목에 걸고 다니면 내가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 것 같고, 차에다 걸고 다니면 사고를 막아줄 것 같아서 걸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런 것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clears throat> 하나의 형상으로 만든 것이 될 수 있어요. 우리 십자가를 통해서 뭔가 안정을 얻는 것이 아니라, 걸어놓았다고 안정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봄을 통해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삶을 생각하며 내 삶도 예수님처럼 살아가야지 하면서 생각해야지, 내가 십자가를 걸어놨다고 해서 나에게 뭔가 복이 들어올 거야, 뭔가 안전할 거야, 이런 생각은 하나님을, 예수님을 형상으로 만든 겁니다. 성경책도 그러해요. 제가 예전에 성경책에다가 밑줄을 그었다가 잔소리를 엄청나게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밑줄을 그을 수가 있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형광펜으로 쭉쭉 그을 수 있어? 라고 제가 잔소리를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역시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 거예요. 성경책은 그냥 책이에요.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담겨지는 말씀과 그 말씀을 이해하고 그것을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지, 그 성경책에 밑줄 그었다고 문제가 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교회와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교회만 나오면, 예배에 참석만 하면 뭔가 복을 주실 거야. 이런 것도 교회를 하나님을 하나의 형상으로 만든 겁니다. 이와 비슷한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이 했죠. 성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이스라엘 백성이 가졌어요. 그것처럼 예배당에 나오기만 하면, 그냥 교회에 나오기만 하면 복을 받을 거야 라는 생각은 하나님을 형상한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버리면 결국 하나님은 없고 그 형상만 남게 됩니다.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들어버려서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두 번째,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그 만드는 동기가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간을 위한 것이 되기 때문이에요. 유한한 인간은요, 무한한 하나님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어요. 보이지 않는 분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시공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해한다는 거 어려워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을 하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자꾸 무엇인가 만들려고 해요. 하나님과 관련된 것을 만들어서 그것을 보고 예배하려고 하는 거죠. 자꾸 무엇인가 만들어서 이해하기 쉬운 하나님을 만들고 예배하기 쉬운 하나님을 자꾸 만들어요. 고대 시대의 애굽과 다른 나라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신으로 만들었습니다. 해, 하늘에 있는 태양신, 태양을 신으로, 그리고 달을 신으로, 별을 신으로, 비를 신으로, 그리고 형상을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주는 형상을 만들었죠. 그래서 비를 내리는 신, 아이를 잘 낳게 해주는 신, 농사를 잘 짓게 해주는 신, 여러 가지 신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아주 쉽게 예사, 예배를 드릴 수 있죠. 그냥 그 형상 앞에 가서 절을 하거나 아니면 돈을 바치거나 뭔가를 드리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예배당에 가지 않아도 돼요. 그들은 형상을 작게 만들어서 집에다 놓으면 그곳이 예배당이 되는 거죠. 그럼 손쉽게 그냥 엎드리고 가면 끝인 것이죠. 근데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금 막으시는 거예요. 자칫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경외의 대상이 아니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대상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막으신 거예요. 이렇게 되면 결국 인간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언제든지 손쉽게 다룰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생각하고 예배하려고 해요. 이렇게 되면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에 손상이 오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노력하지 않아요. 그렇게 되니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 결국 인격적인 관계가 사라지는 거죠. 인격적인 관계가 사라지면 결국 하나님과의 만남도 사라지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다른 것도 우상을 만들지 않을까요? 다른 것도 역시 우상을 만듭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통해서 평안과 안식을 누리려고 해요. 그래서 결국 다른 것을 통해 기쁨을 누리려고 하게 되고, 그러면 결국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집니다. 그러면 결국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어떤 것으로, 그리고 내가 편하게 믿기 위한 어떤 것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함으로 인해서 다른 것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거나 안식을 얻거나 평안을 얻으려고 하지 말아야 돼요. 오 절 말씀처럼 그들의, 그것들에게 절을 하지 말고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절하지 말라는 말이 히브리어 문법상 호팔형이라는 것이 사용될 수 있는데, 호팔형으로 사용되면 이렇게 번역할 수 있대요. 자기 자신을 종으로 만들지 말라. 그것의 종으로 만들지 말라는 거죠. 네 자신을 그것을 예배하도록 허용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편하게 드리려고 하는 생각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려는 생각들, 쉽게 뭔가 가려고 하는 생각들, 그러다가 하나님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통해서 평안을 누리려고 하는 생각들, 그것을 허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의 종이 되어서 헤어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는 것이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찾지 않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거룩한 상상력을 가지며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눈을 감으면, 그리고 예배할 때면, 삶을 살아갈 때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거룩한 상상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말한 것처럼 살아가다 보면요, 거룩한 상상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상상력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올리며 하나님을 느끼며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데, 쉽게 예배하려고 하다 보니까, 쉽게 믿음 생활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아요. 생각하지 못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다른 것을 찾고 다른 것을 통해서 평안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보이는 어떤 것보다 어쩌면 예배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안식을 찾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상상력을 통해서, 그리고 은혜를 통해서 크신 하나님을, 세상의 어떤 것보다 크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크신 하나님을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쉽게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으로 뭔가 우리를 가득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채워야 합니다. 거룩한 상상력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것과 다른 것에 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만 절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실 겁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알고 예배할 수 있을까? 그 첫 번째는 바로 자주 찾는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보는 사람 보고 친하다고 말하지 않아요. 관계를 하죠. 대화를 나누죠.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호구조사하고, 그리고 그 사람의 비밀도 서로 나누고, 그래서 서로의 비밀을 알고 그 사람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많이 알 때 우리는 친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요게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만남을 자주 가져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자주 만남을 가져야 하고, 그래서 예배 자리에 자주 나와야 하고, 기도의 자리에 자주 나와야 돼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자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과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만나고 싶습니다라고 외치고, 나의 힘듦을 외치고, 자신만의 비밀을 하나님께 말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나가야 하는 거죠. 그렇게 될 때 우리는 거룩한 상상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갈 수가 있어요.
두 번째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내 삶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을 떠올리며 그 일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룩한 상상력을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면, 그리고 설교를 듣는 분이라면 이미 하나님을 어느 정도 경험하셨을 거예요. 내 삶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내 삶 가운데 일하셨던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을 떠올리는 거예요. 내가 힘들 때 일하셨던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은총을 베푸신 그 하나님을 떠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 일하셨던 하나님을 오늘 상상하고 오늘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 오늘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그러면 오늘 나에게 오늘 만난 하나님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과거에 일하셨던 하나님을 떠올리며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돼요. 세 번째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 성경 안에 있는 그 내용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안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엄청나게, 뭐 성경 자체가 그냥 하나님을 기록한 것이고, 성경 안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수하게 기록되어 있고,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고백이 엄청나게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성경의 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말고 성경을 읽은 것에서 그치지 말고 거룩한 상상력을 사용해야 됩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내가 읽었던 말씀을 내 기도에 적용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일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일하여 주셔서 내가 아브라함처럼 고백할 수 있도록 해 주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죠. 다윗이 지은 시편을 읽으면서 다윗과 같은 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윗이 이렇게 힘들고 사방이 적들로 가득 차 있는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처럼 나도 그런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거죠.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을 배울 수 있고, 하나님 마음을 배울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고백을 했던 다윗과 사람들의 마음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시편도 자주 읽으십시오. 새벽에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시편 강의하시는데 오셔서 같이 들으십시오. 그 시편 안에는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믿음이 잔뜩 담겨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예전에 하던 것을 다시 하고 있어요. 하나는 거룩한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이고, 하나는 시편을 낭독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실제로 훈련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교를 준비할 때도, 설교를 할 때도, 밥을 먹을 때도, 화장실 갈 때에도, 하기 싫은 것을 할 때에도, 어딜 갈 때에도, 차에서 찬양을 들고 부를 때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 옆에 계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미친 사람처럼 예전에 아내가 손을 뻗고 다닌다는 것처럼 저도 이렇게 하나님 함께 하시죠? 라고 가끔씩 혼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그렇게 훈련합니다. 물론 아직 어떤 것도 느껴지지 않아요. 하지만 계속 훈련을 할 겁니다. 과거에 그렇게 훈련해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계속 그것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시편을 낭독하는 것도 시작했어요. 시편 안에 너무나 많은 고백들이 있잖아요. 그것을 낭독함을 통해서 그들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고 이 고백이 나의 진정한 고백이 되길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고백을 합니다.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하라고, 찾으라고, 두드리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하나님께서 모른 척 하실 리 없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오 절 하반부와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여기서 질투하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질투하는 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칸나가 사용돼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뭐 열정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이 단어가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다라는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막 화가 엄청나게 난 사람이 얼굴이 붉어지잖아요. 그것을 나타내는 단어래요. 그래서 구약학자 송병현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남편이 배우자의 아내의 불륜을 목격했을 때 보이게 되는 얼굴이 붉어지도록 분노한다. 그런 것을 나타낸 단어가 바로 이 질투하는 단어래요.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기 위해서 질투하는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게 나와요. 그렇게 만약에 하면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까지 삼, 사대까지 그 죄를 물리겠다. 그래서 요 말씀 때문에 그리고 다른 구절 때문에 한동안 한국 교회 안에서 가계에 흐르는 저주를 얘기했어요. 근데 그거 오늘날 이단으로 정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야기하면 이단인 거예요. 이 구절은 그것을 말하지 않고 또 성경 안에서는 자신의 죄는 자신에게 돌아가도록 그렇게 나와 있어요. 성경이지 않아요. 가계에 흐르는 저주는. 그렇다면 이 구절은 왜 나와 있나? 그것은 바로 공동 책임 원리를 말해요. 그러니까 당시 사회상 안에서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날은 핵가족이에요. 아니면 일 인 가족. 그래서 엄마, 아빠, 아들, 딸 뭐 이렇게 살아가거나 아니면 혼자 살아가거나. 그런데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는 경우가 드뭅니다. 근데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어요. 저도 할아버지 할머니랑 같이 살았고 또 제가 초등학교 때 책에서 본 기억이 있어요. 시험 문제가 뭐였냐면 가로가 대가족이 써있고 화살표 그리고 가로 열고 화살표 가로 열고. 문제가 뭐였냐면 이제 내용이 이런 거였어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핵가족화가 가속화될 것이다. 대가족에서 소가족이 될 것이고 소가족에서 핵가족이 될 것이다. 그래서 가로에 들어갈 것은 소가족과 핵가족이었어요. 그게 기억나요. 요게 교과서에 기록되어 있었다면 당시 시대 안에는 대가족이 더 많았던 거죠.
그리고 몇십 년 전으로 더 가보면 더 대가족이겠죠. 한 가족 안에 할아버지, 할머니, 아들, 손자가 다 살았을 거예요. 다 살았어요. 저도 그렇게 살았고, 그리고 고조할아버지, 뭐 증조할아버지란 말이 있다는 것은 예전에는 고조할아버지도 같이 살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한 가정 안에 오 대, 육 대까지도 같이 살아요. 그러면 가족은요, 공동 책임이 있어요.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대가족 안에 있다 보면요, 보고 배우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로 닮는 거죠. 가치관, 어른들의 가치관과 생각들과 신앙관과 심지어 정치적인 생각까지 배우게 돼요. 보고 들은 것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행동과 부모의 신앙생활이요, 자녀들 때까지 미치게 돼요. 부모가 신앙생활 잘하면요, 자녀들은 그것을 보고 배웁니다. 근데 부모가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않잖아요. 그럼 부모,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배워요. 자녀들 신앙의 일차적인 문제는요, 부모에게 있어요. 가정에 있어요. 그런데 사춘기가 돼서 갑자기 반항하면 이게 교회에 뭐 전도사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교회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환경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친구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탓을 하는데 원인은 부모에게 있거든요. 부모가 제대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거죠. 예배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이 예배하는 것, 기도하는 것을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 못하도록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 자녀들이 생각이 깨어있는 사춘기가 되니까, 아, 우리 엄마 아빠 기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던데? 예배 빠지던데? 예배 빠져도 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당했습니다. 아이들이 죽지 않았을까요? 거기에는 아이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이들이 심판받지 않았을까요? 받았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 어린애들은 아무 잘못 없으니까 너네 잠깐만 어디 가 있어. 저쪽 성에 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고 어른들만 심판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들도 심판당했어요. 어른들의 죄로 인해서 어쩌면 억울하게 아이들이 심판당한 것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들에게는 공동 책임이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요, 의인이 하나도 없어요. 아브라함이 중보기도를 하죠. 오십 명, 사십 명, 삼십 명, 열 명까지 가요. 이게 뭐 한 그러면 다섯 명 정도 의인이 있었겠지. 에이, 다섯 명 이게 아니에요. 아예 없다는 얘기예요. 의인이 없어요. 악인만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태어난 아기들은요, 다 악인이 되는 거예요. 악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은요, 악인의 행동이 그냥 보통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러면 그냥 악인인 것이죠. 그러면 결국 그 악인으로 인해서 의인마저 다 죽게 되는 거죠. 노아의 홍수와 이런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의인이 노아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대로 세상을 두면 악인이 노아마저도 죽여버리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께서 다시 재창조를 하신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는 심판은 결국 모든 사람이 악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기까지도, 아기마저도 다 죽게 하신 겁니다.
어항에 죽은 물고기 하나에 생겨요. 그 물고기를 그냥 두면 어떻게 될까요? 물고기가 썩게 되고 결국 그 안에 있는 물고기는 다 죽게 됩니다. 그것처럼 부모의 행동을, 부모의 행동이 같이 사는 자녀들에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그 죄가 삼, 사 대까지 미친다고 하는 거예요. 나의 오늘의 예배가, 나의 오늘 행동이, 나의 오늘 신앙생활의 말과 행동이 아이들에게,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미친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내가 오늘 드린 그 예배의 모습이요, 아이들을 보고 배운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이야기하고 좀 마치려고 하는데요. 보통 아들은 자라서 아빠를 생각하고 딸은 자라서 딸을 생각합니다. 아, 엄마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아빠가 되고, 남자는 아빠가 되고 여자는 딸은 엄마가 되기 때문이죠. 제가 자녀를 양육하는 과정에서 그걸 보게 돼요. 그래서 옛날에 어머니들을 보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엄청 속삭이는 딸에게 너도 너 같은 딸 낳아서 경험해와야지 네 부모의 마음을 알지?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마 그 부모님도 전에 그 부모님한테 똑같은 소리를 들었을 거예요. 그 듣고 야, 우리 엄마가 이런 마음이었구나. 근데 도저히 참을 수 없으니까 딸한테, 아들한테도 마찬가지겠죠. 너 같은 자식 낳아봐야! 이렇게 하면 너야 그래야 마음을 알 거야 라고 하는 이유가 부모가 돼보니까 부모의 마음을 아는 거죠. 저도 자녀 양육하는 과정에서 저의 모습에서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해요. 좋은 모습도 있고 제가 싫어했던 모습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진짜 신기하게 아버지가 저에게 했던 말을 제가 아들한테 하고 있고 아버지가 저한테 했던 행동을 제가 아이들한테 하고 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랄 때는 심지어 기침소리, 헛기침 소리까지 아버지와 똑같을 때가 있어요. 아버지가 헛기침하고 들어오면 아, 아버지 들어온다 하면서 가끔씩 무서울 때가 있었는데 제가 <clears throat> 이 헛기침 소리가 저희 아버지와 똑같다라고 느낄 때가 있어요. 정말 신기한 거죠. 근데 신앙적인 부분을 닮은 것도 있어요. 저희 부모님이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으셨어요. 강단에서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셨어요. 강단에서 하라고 하면 하셨어요. 부흥회 때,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현장에서 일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육점을 하셨고 그와 동시에 돼지농장과 소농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정육점을 나가시고 아버지가 돼지농장 갔다가 왔다가 하시다가 바톤 타치예요. 그럼 엄마는 와서 집안 살림 하시는 거죠. 아버지가 이제 정육점을 하세요. 그러니까 계속 바쁜 거예요. 새벽에 나갔다가 밤 아홉 시에 들어오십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그 피곤을 뭘로 달래셨냐면 화투로 달래셨어요. 예전에 그 시대에는 어르신들이 화투를 많이 쳤죠. 육백이라는 것과 이제 섰다 그리고 고스톱을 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부흥강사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화투 치지 마십시오. 그것은 성경적이지 않고 중독이고 그것은 사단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치지 마십시오라고 얘기했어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끊으셨어요. 단번에 끊으셨어요. 제가 몇 년 지나고 대학생이 됐을 때 아이들한테 좀 뻐기고 싶은 거죠. 아, 이게 강단에서 뻐기, 그러니까 잘난 척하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엄마 육백 좀 알려줘. 그러니까 제 친구가 월남뽕을 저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막 잘난 척하면서 월남뽕 알아? 난 섰다도 월남뽕도 알아. 그래서 월남뽕을 같이 해서 배웠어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제가 육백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엄마한테 엄마 육백 좀 알려줘 했더니 까먹었대요. 하도 친지 오래돼서. 하지 말라는 거 안 하셨어요. 그리고 강단에서 부흥강사님, 그 다음 부흥강사분이 오셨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정예배를 드리래요. 저희가 한 육, 칠 년 동안 매일 가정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않는 거, 제가 그것을 보고 배워서 저도 그런 경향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뿐만 아니라 주일 성수 열심히 하시는 것, 기도하는 모습까지도 제가 닮았어요. 왜냐하면 보고 배운 것이 있기 때문이죠. 어릴 때 부모님의 기억을 떠올리면 같이 뭐 놀았던 기억이 별로 없어요. 그 시절에는 다 그랬습니다. 부모님 너무나 바쁜 거예요. 그러니까 맞벌이하고 저희 부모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맞벌이하고 농장으로 가고 뭐 계속 하니까 어딜 갈 수가 없어요. 가게를 하면요, 어딜 놀러 갈 수가 없어요. 저희 부모님은 이제 주일날은 문을 닫고 수요일날은 저녁 때만 닫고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어딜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축을 키우면 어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며칠 동안 뭐 이박 삼일도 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가게를 안 하겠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렸을 때 부모님과 어딜 놀러 간 기억이 없어요. 기억, 다섯 살 때 저희 아버지가 얼굴에 수염이 많으셔서 수염을 이렇게 비빈 거, 그래서 따가워 하지 마 하고 짜증냈던 거, 그리고 다리 밑에 가서 추어탕에 칼국수 넣고 주부 타고 놀았던 거, 그것밖에 기억이 없어요. 그럼 왜 그렇게 다리 밑을 가셨지 생각해 보니까 그때는 아버지가 어린 시절에 놀았던 놀이터가 다리 밑인 거죠. 그러니까 저희 목사님이 홍천을 자주 가시는 이유도 그거일 거예요. 어렸을 때 놀았던 놀이터, 그래서 가장 좋고 기분이 좋고 어떻게 보면 가장 자신 있는 곳. 그러니까 저희 아버지에게도 가장 자신 있고 좋은 기억이 있는 곳이 다리 밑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에게, 내 아들에게 이 좋은 추억이 있는 그곳으로 데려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다리 밑으로 가서 <laughs> 거기서 놀았던 기억 몇 번 없어요. 그런데 머릿속에 기억나는 게 있어요. 또렷하게. 뭐냐면 아버지와 어머니 신앙생활이에요. 아버지가 서른여섯 살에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대표 기도를 하셨어요. 격주로 대표 기도를 하셨어요. 근데 그 대표 기도를요, 그냥 준비하지 않으셨어요. 항상 원고를 쓰셨어요. 그리고 그 원고를 연습하셨어요. 왜냐하면 중요한 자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니까. 제가 그것을 본 적이 있어요. 방에서 혼자 뭐라고 계속 중얼거리시더라고요. 보니까 기도를 하세요. 연습하세요. 똑같이 그거 하는 것처럼 몇 번이고. 그리고 기도의 자리에 올라와서요, 때로는 눈물을 흘리시면서 기도하셨어요. 회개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뿐만 아니라 부장집사님으로 제가 주일학교에 있었을 때 부장장로님으로 광고하러 나오시기도 하고 항상 한 시간 일찍 가셔서 차량 운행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제가 본 것이죠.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 항상 새벽 기도를 하셨어요. 정말 힘든 삶을 사셨어요. 뭐 여기 계신 분들도 다 힘든 삶을 사셨을 거예요. 그때 사셨던 분들이 너무나 힘든 삶을 사셨기 때문에 오늘 저희 세대가 좀 쉬운 삶을 살고 있는 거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힘드니까 무엇을 하셨냐면 기도했어요. 정말 저희 어머니가 자식 없었으면 차라리 자살했을 거라고 그렇게 말할 정도로 너무나 힘들었대요. 근데 그것을 기도하셨어요. 날마다 새벽 기도 나가셨고, 그리고 아직도 눈에 선한 것이 제가 아플 때 어머니가 기도해 주셨어요. 근데 궁금하잖아요. 어린 그 나이에 혁주 다운이 또래인데 그때 엄마가 어떻게 기도하지 하고 아프지만 눈을 살짝 떴는데 엄마가 인상을 쓰면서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방언으로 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그게 아직도 떠올라요. 그것이 저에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들에게도 저는 이것을 물려주고 싶, 아니 더욱더 좋은 하나님, 제가 경험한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길 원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부모님인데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길 소망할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좋은 신앙을 물려줘야 하는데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우리의 교회, 우리 가정 가운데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역자로 선택하셔서 가정에 보내신 거고 교회에 보내신 거고 내가 속한 부서에 보내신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자녀들에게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그리고 교회 사람들에게 그것을 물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에 그리고 자녀들에게 그리고 교회에 하나님의 은혜가 천대까지 임하게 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고 좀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